내 차 사고 팔 때 꼭 챙겨봐야 될 영상 민구의 사고 팔고. 이달에 살 차량은 천만 원대 수입차, 팔 차량은 더뉴레이입니다. 최근 들어서 국산 차량들의 신차 가격이 많이 인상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첫 차로 사신다는 차량들이 아반떼, 뭐 스포티지 이런 차량들인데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 스포티지는 거의 사천만 원 가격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고객님들이 저렴한 수입차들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라든지 포드 익스플로러, 미니 계열들의 차량을 많이들 찾으시고 계시고요. 대부분 이런 인기 차량들은 좀 수리가 쉬운 제조사들, 뭐 애프터마켓 수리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제조사들이나 외부에서 좀 수리가 편한 제조사들 차량들 많이들 찾고 있고요. 좀 수리가 힘들다, 좀 잔고장이 많다고 요즘 입소문이 나고 있는 제이사라든지 엘사 이런 차량들 좀 인기가 떨어지는 편입니다. 제가 아까 천만 원대 차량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한 천오백에서 뭐 이천만 원 초반대 차량들이 인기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뉴레이 같은 경우에는 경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차량입니다. 뭐 최근 한 삼, 사 년 사이에 더뉴레이보다 인기가 좋았던 차량은 거의 없는데요. 최근 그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캐스퍼가 있잖아요. 캐스퍼 같은 경우에 더뉴레이보다 추가 옵션이라든지 뭐 안전사양들이 좀 더 추가가 되었는데요. 최근 판매 부진 때문에 최대 신차 할인은 이백오십만 원, 뭐 할부 조건도 이 점 구 퍼센트까지 해서 조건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더뉴레이 중고차보다 캐스퍼 신차가 더 저렴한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K카 같은 경우에는 재고 예측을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같이 하고 있는데요. 더뉴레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판매가 잘 되는 차량으로 분류가 됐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판매가 더딘 차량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시세가 하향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뉴레이 매각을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이 파는 적기, 중고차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천만 원대 수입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K카에서도 다양한 차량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 내 차 살까 팔까 고민된다면 민구의 사구 팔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